맞아요. 아, 근데 또 <laughs> 왜 이렇게 웃어요?
Look for.
어? 나 뭔지 모르겠.
좋다, 좋다, 좋다. 그러니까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단어. Verse, 사비, 애드립 다 상관없어요. 하나, 둘, 셋.
나
나. 밤. Looking.
언제 하루 한 글자만 안 되면. 별이 돼. 너무 많이 한 거 아니야?
뭐야? 뭐야?
알았어, 알았어. 사랑. 나 그럼 더 했지.
나도 더 할래.
어때?
더 해?
이미 업적적 무리야 당해. 괜찮아. 뭐야? 이 바보야.
오케이.
어.
아, 나 저 이번에
또 모르겠죠?
다 아 이러고 있어.
또 모르겠죠?
아무튼 이번 노래 좋아요 되게 비공개곡.
성화 형 화났어요. 그만하래.
아무튼 이번 노래 좋아요. 아무튼 이번 노래 좋아요.
성화 형이 준비한 게 많거든요, 이번 곡에. 오. 성화 형이 또 이번에 어떤 파트를 맡게 됐을까? 아, 맞아요. 진짜 성화 형이 이 곡, 네, 여기까지.
성화 형의 파워풀한.
네, 성화 형이
아, 몰라요, 몰라요. 자, 그만하고 더 하면 큰일 날 것 같아. 자, 그러면 오늘도 또 이제.